오늘은 놀라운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부제가 있습니다. 부제는 스피커입니다. 아는 분들은 웃는데, 네. 놀라운 믿음. 놀라운 믿음 못 기억하시고 스피커 기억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스피커는 다 기억하시잖아요. 올 초에 그 우순복 원장님 모셔서 이제 부흥회 할 때 우리가 찬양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하루에 30분씩 1시간씩 찬양하시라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한때는 이제 그렇게 하나님께서 저를 찬양시키셨기 때문에 제가 그 은혜를 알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그 은혜를 놓쳤죠. 그래서 너무 귀해서 그 은혜를 다시금 붙잡으려고 하는데 잘 되지가 않았어요. 그러면서 보게 된 것이 우리 교회에 찬양 소리가 있어야 할 그 공간에 적막감이 흐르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잖아요. 너희가 찬양치 아니하면 누가 찬양한다? 돌들이 찬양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그 말씀 이루어진 거 아십니까? 잘 모르시겠죠? 여러분, 이 스피커 만들 때 그 안에 들어가는 반도체 있어요. 반도체 소자가 작은 돌에서 나옵니다. 모래에서 추출하죠. 제가 이것을 고등학교 때 알게 되었을 때, 와, 예수님은 진짜 놀랍다. 와, 예수님은 진짜 대단하시다. 나중에 이 스피커 만들어 주실 것까지 다 아셔가지고, 야, 너네들이 찬양 안 하면 지금 다 어떻게 돼요? 스피커가 계속 찬양하고 있잖아요. 돌들이 찬양할 거다. 이게 괜한 말씀이 아니시더라고요. 그냥 하도 답답하니까 훅 던지신 말씀이 아니라 진짜 역사적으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말씀이셨어요. 그래서 내 그 깨닫고, 와, 하나님의 말씀은 진짜 한 마디도 한 단어도 한 구절도 버릴 것이 없구나. 제가 그것을 이제 깨닫게 되었는데, 그래서 그 적막한 곳에 스피커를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느 날부터 화장실에 그 소리가 <laughs> 나오고 가는 곳마다 스피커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때로는 너무했나 싶기도 하고 이제 그렇습니다. 사실 스피커는 저한테 좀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느 날 외부 집회 나가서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떨려가지고 부들부들 떨고 있어서, 아, 큰일 났다, 사람 너무 많다, 아, 어떡하면 좋아, <laughs> 그러고 있었는데, 아니 저는 참 그런 게 떨려요. 어떤 사람은 사람 많아 신난다 그러는데 저는 사람이 많으면 떨려요. 사람이 적어도 떨려요. 몇 명 다 쳐다보고 있으니까 그게 다 인식이 되니까 뭐 어떡할지를 모르겠어요. 하여간 이래도 떨리고 저래도 떨려요. 근데 하나님, 저 너무 떨리네요. 어떡하면 좋아요.
그때 하나님이 너 설교자가 영어로 뭐냐? 그래서 마음을 주셨어요. 스피커요. 여러분, 설교자가 스피커예요. SPEAKER. 스피커. <laughs> 네. 스피커예요. 스피커예요. 그 스피커 봐라. 여러분, 가는 교회들마다 제가 말씀을 전할 곳마다 반드시 스피커는 있어요. 봐라. 쟤 떠냐? 아니요. 쟤 한 명 있다고 안 하냐? 하는데요. 제가 수천 명 있다고 안 하냐? 다 하는데요. 항상 똑같은데요. 너는 그런 자가 돼야 된다. 그래서 제가 스피커 좋아해요. 요번에 내리교회 갔을 때도 가장 먼저 한 게 스피커 봤어요. 스피커. 와, 오래됐다. 굉장히 오랫동안 달려있는데 묵묵히 자기 일을 다 감당했구나. 제가 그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스피커에 대해서 남다른 이제 관심이 있죠. 야, 소리를 잘 전해줘서 이 메신저에 이 메시지를 딱 전하는 사람의 그 마음을 시원케 하는 스피커가 있고, 아주 답답하게 만드는 스피커가 있고, 아주 불편하게 만드는 스피커가 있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올해 어떤 스피커가 사고 싶은 거예요. 어떤 한 스피커가 가격을 벌써 말했네. 14만 원이었어요. 좀 비쌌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있는데 어느 날 가격이 12만 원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건 사야 된다 보다. 살까 살까? 그걸 또 며칠 또 기다렸어요. 그러다가 다시 14만 원이 됐어요. 못 샀어요. 에이, 말자. 그래도 한번 살려고 했는데 뭐 하나는 사야지. 샀어요. 바로 요겁니다. 가장 작은 싼 스피커를 샀어요. 요거. 그래서 샀네, 나도 샀다 만족하면서 갔는데 그때 교회 조금 어려운 일이 있었어요. 뭐 전체적으로 어려운 게 아니라 한 성도의 어떤 어려움. 그래서 좀 먼 길을 가야 할 일이 생겼는데 이게 생각났어요. 그래서 이걸 가져가는데 틀었어요. 굉장한 위로가 있는 거예요. 그 찬양이 나오는데 얘가 너무 작아가지고 좀 기대도 안 했어요. 아유, 시끄러우면 집어 던져야겠다, 창밖으로. <laughs> 요거니까 이게 뭘 하겠어요, 요게. 그런데 얘가 힘을 다해 나를 향해 외치는 거예요.
오가는 길 내내 아주 큰 위로를 받았어요. 다른 사람 들리지도 않을 그런 음량이에요. 근데 저는 그걸 들으면서 정말 힘을 얻었어요. 마음이 너무 답답하고 이걸 어떻게 하면 좋아, 너무 불안하고 아주 참 이런 어떤 책임감을 맡아서 뭘 할 때는 너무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찬양을 들려주시는데 위로가 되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이런 생각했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각각 다르다. 별의 해와 달이 다르고 별이 다르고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다. 각각 다르다 그랬지 않습니까? 여러분, 스피커야말로 각각 달라요. 각각 다릅니다. 용도가 다 달라요. 얼마나 큽니까, 소리. 그런데 이 스피커는 야! 그냥 <laughs> 이런 때 쓰는 거예요. 이런 때. 이거 집에 갖다 놓으면 어떡하겠어요? 못 틀어요. 못 틀고 아무리 작게 틀어도 이거 오히려 이렇게 출력이 센 거는요, 작게 틀잖아요. 소리가 안 나요. 제 소리가 안 나요. 그런데 출력이 작지만 자기 소리를 내는 게 좋은 거거든요. 각자 각자가 있어요. 어떤 스피커는 야외에서 비 맞으면서도 소리가 나고요. 어떤 스피커는 아주 부드럽게 소리를 내주는 스피커도 있고, 어떤 스피커는 목소리를 잘 들려주도록 그렇게 만든 그런 스피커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 학교에 나오는 그런 스피커는 다 목소리가 잘 들리도록 돼 있는 그 미들 레인지의 영역에 소리만 집중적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한 그런 스피커들이죠. 각자 각자가 다 다른 거예요. 너무 귀해요. 그러다가 사모님이 아팠어요. 그때도 역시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찬양을 쫙 통해 가지고 제가 힘을 얻고 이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모님이 수고했다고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하고 용돈을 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시작됐죠. 제가 이제 스피커를 사기 시작한 거예요. 목적은 하나예요. 깜짝 놀랄 만한 스피커를 만나고 싶다. 예요. 깜짝 놀랄 만한 스피커. 제가 얻은 거 하나 샀어요. 유명 브랜드 거 하나 샀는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역시 브랜드는 브랜드고 돈값은 해요. 돈값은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그거 있잖아요. 싼 게 비지떡. <laughs> 역시 싼 거는 좀 그래요. 소리가 깽깽이에요. 좋은 거는 되게 부드럽게 편하게 나와요. 근데 저는 그게 슬픈 거예요. 마태복음 13장 12절에 이렇게 돼 있거든요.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다시 한번 마태복음 13장 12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 어떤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뭐 여러분 괜히 또 마음에 주눅 들거나 그러지는 마세요. 공부를 잘해요. 학력도 좋아요. 집안 배경도 좋아요. 외모도 출중해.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믿음도 좋아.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반면에 없는 자는, 없는 자, 진짜 이제 없어. 좀 물질도 어렵고 학력도 어렵고 집안 상황도 어렵고 좀 어려워요. 그런데 그 믿음도 어려워요. 아니, 그런 사람이 있어요. 생각보다 많아요. 오히려 이 말씀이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제가 이렇게 서울의 큰 교회들을 가서 이렇게 보면 물론 다는 아니지만 그 목사님들이 자기 교회 성도들의 어떤 성향을 말씀해 주실 때 보면 와, 있는 자가 더 넉넉하고 더 풍성케 되네, 이런 것을 느껴요. 마음이 속상했어요. 그래서 냅다 그건 팔아버렸어요. 저 파는 주인공이 있어요. 맞죠? 예. 그 유명 브랜드 좋아요. 갖고 싶었어요. 그거 하나 쟁여놓고 싶었어요. 근데 기분이 나빴어요. 모든 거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팔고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스피커. 아니 이게 이런 소리를, 그걸 찾아서 이제 다녔어요.
이런 거 저런 거 다 했죠. 예, 그러면서 상당수는 혹시 필요한 사람 있을까 생각을 해서 이 사람은 이게 필요해, 이거 필요한 것 같다. 그래서 그거에 맞는 사람이 나타나면 가죠. <laughs> 뜬금없이 블루투스 선물을 이렇게 줬어요. 몇 명은 이제 받았어요. 난 받지 못했는데요. 2개 남아있어요. <laughs> 네. 그냥 이렇게 내 앞에 얼쩡얼쩡 하는 사람들 중에서 그 마음이 갑자기 감동이 오면 이렇게 좋습니다. 그런데 와, 생각지도 못하고 싼데 정말 좋은 소리를 내는 스피커가 있어요. 만났어요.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오늘 하나님이 놀라는 장면이 나와요. 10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아니, 예수님이 놀랍다는 표현을 쓰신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놀랍게 여겨서 와, 깜짝 놀라신 거예요. 뭘 보시고? 생각지도 못한 믿음, 놀라운 믿음. 그런 것 같지 않을 것 같았는데 아니 이런 믿음이 있다고? 아니 이렇게 나를 지금 흥분시킨다고 믿음으로? 이야, 한 믿음의 사람을 만나요. 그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에요. 이 보니까 백부장이에요. 로마 군인 백부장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예수님 앞에 놀라운 믿음을 보여드렸어요. 야, 내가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은 보지 못하였다. 정말 탁월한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저 이런 사람이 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도 그러한 놀라운 기쁨을 드리는 놀라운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 예수님을 놀랍게 해드리는 그런 은혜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야, 내가 너가 믿음이 그렇게 없어서 내가 놀랬다가 아니라 반대로 놀라시는 거 말고, 야, 너 믿음이 그렇게 좋았어? 깜짝 놀랬다. 이런 사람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저런 놀라운 기쁨, 놀라운 믿음의 본을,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일을 이제 하나님 앞에 보여드림에 있어서 제일 방해가 무엇이냐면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여러분이 방해를 해요. 여러분이 문제예요. 여러분 스스로가 문제예요. 특별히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의 고집이 문제예요. 나는 못해. 저기 나온 오늘 아까 그 영상에 본 그 주인공은 47에 자기 최고의 가수가 되겠다고 나온 건데 다들 비웃었어요. 넌 끝났는데 무슨 가수가 돼. 다른 사람은 안 된다 그래도 본인은 된다고 할 때 역사가 있어요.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 사도 바울의 모습을 통하여서, 입을 통하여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여러분의 생각이 하나님의 능력을 가로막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일에 저만 스피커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말하고 하나님의 이야기를 전해야 하는 세상 가운데 두신 스피커라고 할 때 뭐가 문제냐면 스피커가 말을 안 듣는 게 문제예요. 소리를 안 내는 게 문제예요. 여러분, 스피커가 작게 내도 상관없어요. 크게 내도 상관없어요. 뭐가 문제냐면 제 소리가 안 날 때가 문제인 거예요. 나는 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상관없어요. 그에 맞게 하나님이 쓰실 거예요. 저는 소리가 너무 큰 것 같아요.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거기에 맞게 쓰실 거예요. 근데 못 쓰는 사람은요, 그 소리가 안 나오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게 언제 그렇게 되느냐? 자기 고집에 딱 막혀 있을 때. 제가 제일 목회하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목회 철학이라고 생각합니다. 목회 철학. 철학이라는 표현이 좀 그렇다면은 목회에 대한 생각, 목회에 대한 가치관, 목회에 대한 믿음이라고 표현해도 되겠습니다. 목회에 대해서 어떠한 생각을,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사실은 그 믿음대로 되는 거거든요. 내가 부흥이 된다 하면 부흥 되는 거고, 이 시대는 부흥이 끝났어 하면 부흥 절대 안 돼요. 자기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요, 아주 마지막에 기가 막힌 놀라운 일들을 행하고 하나님 앞에 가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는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는 이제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신명기에 가장 멋진 설교를 하는 데 있어서 그 앞서 어떤 일을 했느냐면 요단 동편 그 아모리 사람의 땅을 점령합니다. 차지하는 거죠. 그 120세나 돼가지고도 그 싸움에서 전쟁을 진두지휘하면서 승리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가장 큰 영광을 얻게 되는 거죠. 드디어 이스라엘이 땅을 얻은 거잖아요.
사방에 유랑하던 이스라엘이 이제 땅을 얻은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걸 언제 이루었습니까? 모세의 마지막 순간에. 저는 우리 어른들이 스스로 믿음을 저버리는 그런 모습들 절대 갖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어른들이 믿음이 우리 청년들보다도 청소년들보다도 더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눈이 더 초롱초롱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얼마나 믿느냐에 따라서 눈빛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여호수아 갈렙 보세요. 이들은 원래 믿음이 좋았어요. 그런데 마지막까지도 믿음이 좋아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그 가나안에 들어갈 때, 갈렙이 가나안에 들어갈 때는 거의 80대, 70대예요. 그리고 갈렙이 헤브론 땅을 얻을 때는 85세예요. 그런데 내가 아직도 할 수 있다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외치는 사람이 갈렙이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갈렙이 그 마지막에 헤브론을 얻지요. 우리 어른들, 여러분의 인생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마지막도 아닙니다. 앞으로 많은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나타낼 일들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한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나는 이제 끝나서 그런 얘기는 하지 마세요. 그럼 진짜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 나이가 40이든 50이든 나이가 이제 뭐래, 그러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아무것도 못해요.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저 스피커가 뭘 할 수 있어요? 스피커 자체로는 아무것도 못해요. 너 클래식 연주해봐. 난 클래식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요. 너 재즈 해봐. 넌 어떻게 하는지 재즈를 못하는지 모르겠는데요. 너 락 음악을 연주해봐. 저 그거 못하는데요. 너 보컬을 이렇게 스피치 해봐. 못하는데요. 스피커 자체는요 아무것도 못해요. 근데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능력이 들어가면, 그 음원이 들어가면 스피커는 클래식도 하고 락도 하고 재즈도 하고 보컬도 내보내고, 할렐루야, 어떤 거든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언제 뭐 여기에 오케스트라 악단이 들어가지고 스물 몇 가지 악기를 어떻게 내겠습니까? 못하죠. 그런데 내가 할 수 있어. 그대로 내보내기만 하면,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가 돼서 그대로 쓰임받기만 하면 여러분의 삶에 어마어마한 역사가 일어날 것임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 스스로 먼저 닫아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내 스스로 먼저 선을 그으면 안 돼요. 제가 성경을 보면서 저에게 있어서 가장 큰 믿음의 장면은요, 여호수아 10장에 여호수아가 태양을 향해서, 여호수아가 달을 향해서 너 거기 멈춰 있어! 이렇게 외치는 장면이에요.
너 거기 멈춰 있어. 우리 아직 전쟁 안 끝났어. 우리가 이 전쟁을 물리쳐야 돼. 전쟁에서 이겨야 돼. 그러니까 너 태양 떠 있고 달은 오지 마. 아직 오지 마. 안 돼. 거기 서 있어. 그랬더니 거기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전에도 없고 이후에도 없이 하나님이 그 음성을 듣고 태양을 멈추고 달을 멈췄습니다. 여러분, 태양계를 멈추고 이 우주를 멈추는 장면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와, 여호수아. 나 그거 읽으면서 어렸을 때 그거 읽으면서 이야, 여호수아 믿음은 진짜 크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 장면을 보면서 어떻게 태양을 향해서 멈추라니까 멈추고 달을 향해서 멈추라니까 멈췄을까? 어떤 그런 믿음이 있었을까? 이야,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면서도 내 인생 하나 하나님이 어찌할 것 모르실 것 같아가지고 두려워하고 염려 걱정하고 나 어떻게 살까? 나 이제 앞으로 뭐 먹고 살까? 이게 늘 내 안에 있으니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면서 이야, 놀랍다. 너의 믿음이 정말 크구나 하시겠어요? 작구나 하시겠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제한 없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쁨의 놀라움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스스로 제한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하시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노래할 것입니다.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것이 어떤 것이 되던 간에 하나님이 내보내시면 스피커는 그냥 내보내는 거예요. 그런 삶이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믿음이 없이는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제 마음이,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함. 고된 수고도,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림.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림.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 주를 찾는 자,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없는 자를 통하여서 있는 자를, 또 세상에 부끄러운 자, 또 지혜 없는 자들을 택하여 약한 자들을 택하여서 강한 자, 있는 자, 또 하나님 앞에 교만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깜짝 놀랄 믿음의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신의 머리로 하나님을 제한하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 그대로 하나님을 믿고 그대로 선포하는 사람입니다. 그대로 선포하는 사람입니다. 스피커의 소리가 크던지 작던지 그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각각 쓰임새대로 쓰임 받으면 됩니다. 문제는 소리가 나지 않을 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으로 여러분의 고집으로 소리가 안 나서 지금 지직거리고 있다면 이 시간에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온전케 하셔서, 온전케 하셔서 다시 하나님의 귀한 소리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들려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두 손 드시겠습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믿음 허락하여 주셔서 그대로 쓰임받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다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